안녕하세요. 르네의 서점, 르네입니다. 오늘도 최선이었다. 지나간 일을 들추다 보면 그땐 생각지도 못했던 대단한 게 떠올라. 이랬으면 좋았을걸, 저렇게 해볼 걸 같은 수십 가지의 선택지를 새로 발견하지. 마치 그때의 내가 이 모든 선택지를 찾아낼 수 있었을 거라고 착각하기도 해. 후회하고 아쉬워하고 자책하지. 돌이켜보면 최선은 아닐 수 있지만 무엇 하나 허투루 되는 건 없잖아. 못하려고 애쓰는 사람이 있을까? 잘하고 싶었으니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아쉬운 것들이 자꾸 떠오르는 거야. 모든 상황을 경험하는 마법은 없잖아. 과거에 내가 고른 길은 그날의 내가 잘하려고 고민한 결과일 거야. 지나고 보면 후회 없는 선택이 어디 있겠어. 지금껏 잘하려고 애썼듯 앞으로도 그럴 테니 지난 일에 너무 마음 쓰지 마. 나중에 생각난 것들은 꼭 필요한 날이 올 거야. 대신 오늘의 지친 나를 응원하면 좋겠어. 잘했다. 오늘도 최선이었다. 기억해. 다음엔 분명 더 좋을 거야. 못하려고 기를 쓰는 사람은 없죠. 무슨 일이든 해야 한다면 잘 하고 싶어요. 너무 잘하려고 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되기도 하지만 실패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어떤 일을 마무리하고 뒤돌아보면 이렇게 하면 더 좋았을 뻔했네 라는 생각이 누구나 들어요. 그럴 땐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 그럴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지만 여유가 있을 때 골똘히 생각하고 고민한 시간의 결과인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나중에 생각나는 것들로 나를 괴롭히는 일은 없었으면 해요. 책을 다 읽고 나서 툭 덮어놓고 한쪽 구석에 치워두면 그 책이 생각이 나잖아요. 줄거리가 기억이 날 수도 있고 인상 깊었던 문장이 기억날 수도 있고요. 근데 치워놓고 생각나지 않는다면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니었다라는 이야기도 되겠죠.
자꾸 떠오른다는 건 그게 중요한 일이었다는 거고, 그게 자꾸 마음에 걸린다는 거고, 중요한 일을 그래도 잘 해냈다는 것에 무게를 더 뒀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지나고 나서 떠오른 것들에 대해 집착하게 될 수도 있지만 그때의 나를 비난하거나 그때 내가 왜 이걸 못했지라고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삶은 매 순간 고민과 결정으로 흘러갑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자리에서 나는 늘 최선의 결정을 하려고 노력하고 잘하려고 애쓰는 사람이니까 그 때문에 지쳤다면 잠시 더 나은 생각들을 뒤로 하고 지쳐버린 오늘의 나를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최선이었어요. 남은 하루도 여전히 편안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 이상 르네의 서점, 르네였습니다.